다 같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영육간에 가정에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본문을 읽어보면요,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또 우리 모두 다 죄 아래에 있다라고 어, 말씀하시는데 여러분은 동의하십니까? <laughs> 어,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렇게 배워서 또 성경으로 말미암아 아, 나는 죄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언약이 아니면은 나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 이것을 알고 있지만 어, 예수를 믿는다고 하더라도 어떤 많은 사람들은 죄인인 데 대해서 별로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자기는 바르게 사니까요. 법 없이 사니까. 그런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아, 나는 문제가 있다, 나는 죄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그런 그래서 자기한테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서 나는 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요. 어, 죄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 우리 현 이 문명사회에서는 이미 법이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법을 어겨야 죄를 짓는 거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아직까지 형사처벌 받지 않고 뭐 크게 남한테 손해를 끼쳐서 손해배상 책임을 당하지 않았는데 내가 무슨 죄인이냐. 나는 죄는 없다. 비록 의인은 아닐지라도 죄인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이 죄를 하는 것은 뭐냐? 물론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죄를 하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게 죄인데, 그런데 그게 근본 죄지만 그 근본 죄 원죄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죄들이 있습니다. 오늘 어, 죄를 예시적으로 한 게 아니고 죄를 어, 추상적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한 게 아니고요. 추상적으로 표현한 오늘 이 본문이 있습니다. 기록된 바 하면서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어, 우리가 말하는 것, 행하는 것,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특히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라고 생각했던 그 옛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든지 지켜보려고 노력했어요. 이를 악물고, 예, 자기의 생활을 철저하게 말씀에 비추어서 돌이켜보면서 반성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왜요? 율법을 지키려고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그런데 그들의 결과는 어떻게 했습니까?
비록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라는 것 하고 하지 말라는 것 하지 않는 그러한 법을 지킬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그들에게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죄의 본질은 너희들 그 모습이 아니고 하고 행하지 않고 그게 아니고 너희들 내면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음란한 마음만 품어도 이미 간음한 것과 똑같아. 간음하는 마음만 품어도 간음한 것과 똑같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에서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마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죄를 범한 후에 그때부터는요, 인간에게 의로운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왜요? 이미 그 내면이 내면이 범죄하여 죄인이 된 이후로부터 그 내면까지 완벽하게 외면과 일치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내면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벽하게 일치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마음 따로 몸 따로 노는 겁니다. 마음 따로 몸 따로. 어, 어, 요즘 어떤 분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요, 나이 드신 분들, 뭐 여러분들 대부분 나이 들었잖아요. 아이, 마음은 아직 이십 대다, 마음은 십 대다 그러는데 그거 좋은 거예요? <laughs> 아, 저는 별로 좋은 거라고 생각 안 합니다. <laughs> 마음도 늙어야 되는데 말하자면 좀 더 지혜롭고 여유롭고 또 세상을 관조할 수 있는, 지금 많이 살아왔고 경험 있잖아요. 그래서 미소를 지으면서 세상을 관조하고 또 어떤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옛날에 실수 잘못 많이 했잖아요. 예, 그래서 또 이 젊은이들이 실수하고 잘못하는 것 어느 선에서는 그냥 너렇게 봐줄 수 있는 여유로움도 있고 이렇게 있어야 되죠. 예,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때 <laughs> 마음이 그대로 있다면은 한편으로 좋은 것도 있을 겁니다. 예, 한편으로는 마음도 좀 나이가 들고 나이가 든다는 것은 좀 더 지혜롭고 여유로워지고 또 세상을 단면적으로, 예, 표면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고 그 본질을 바라보고 또 어떤 때는 한 템포 늦춰서 대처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범죄한 인간은 그 내면과 행동이, 내 본심과 행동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예, 그렇게 했습니다. 어떤 때는 마음에서는 원인데 몸이 안 따라주고요. 어떤 때는요, 아무리 마음을 바꿔보자고 해도 마음이 안 변하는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마음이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데 끊임없이 그러한 죄성이 있는 마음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때는 아, 이것은 내가 해야 되는데 하는데 게으름과 나태 뭐 여러 가지로 해서 안 해지는 것도 있고요. 결국 고장나 버리고 만 거예요. 그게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게 그것을 이야기한 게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야기하는데, 주로 이제 어, 구약에 있는 부분을 짤막짤막하게 인용했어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한 절을 인용한 것이 아니고 그 한 부분 부분을 예, 뽑아와서 나름대로 또 약간 변화시켜서 그렇게 인용하고 있는 것이 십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우리는 누구냐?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죄인은 뭐라고요? 마음과 내 내면과 내 생각과 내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행동이 안 따라오고 어떤 때는 마음이 안 따라오는 이러한 불일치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러면 참 어, 죄를 짓기 이전에 죄를 짓기 이전에 아담은 어떻게 했을까요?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 불일치가 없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순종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죄라는 것은 알지 못했던 아담은 결국 범죄함으로 모든 것이 뒤틀려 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떠한 하나님께서 방법을 마련하셨느냐? 그게 바로 그게 이 이십일 절 보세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율법이 언제 주어졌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습니다. 모세를 통해서요. 모세를 통해서 체계적인 법이 주어졌어요. 그 이전에는 법이 있었을까요? 아, 당연히 법이 있었죠. 사람이 사는 데는 다 법이 있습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게 사회거든요. 사람의 모임이 사회니까. 사회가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이 법은 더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모세 이전의 법은 당연히 있었죠. 해야 되는 것, 하지 말아야 되는 것, 그런 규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굉장히 정교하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 세월이 흘러오면서 더 사회가 복잡해지고 그 복잡한 사회를 규제하기 위한 법도 더 복잡해져 갑니다. 그래서 태초의 법은 뭐였을까요? 태초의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선악과 따먹지 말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 예, 뭐 아주 간단했습니다. 하지만 이 자녀들이 나고 더 많은 법들이 법들이 만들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해치지 마라. 예, 어, 가인이 아니 저 나를 해치면 어쩝니까? 내 동생 죽였다고 하니까 가인을 해치는 자는 칠배의 벌을 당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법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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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늘어났습니다. 그 늘어난 이제 이 유대 이 이스라엘인의 법의 절정이 어디에서 오냐면은 바로 이제 이 율법에서 옵니다. 그런데 이 주어진 모세를 통해 주어진 이 율법은요, 결국 하나님의 본래에 주어진 그 목적은 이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너희들 스스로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해도 결코 될 수 없다. 다른 말로 의인이죠. 너희들 스스로는 결코 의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율법의 목적입니다. 또 다른 목적은 당연히 질서를 유지하는 겁니다. 현 질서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율법은 완전하진 않습니다. 완전하진 않아요. 어, 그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 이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이혼. 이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어, 뭐 이혼에 대해서 율법에 뭐라고 나와 있나 하니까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래 하나님 뜻은 그게 아니다. 본래 하나님 뜻은 아니다. 그럼 율법은 뭡니까? 본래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요, 차선책으로 주어진 거예요. 왜요? 인간의 연약하고 부족함으로 말미암아서 이혼 증서를 주고 이혼할 수 있도록 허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래의 뜻은 그게 아닌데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것은 분리를 못하는 것이 본래의 뜻인데 차선책이 뭡니까? 하지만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현실은 어떻습니까? 약한 여자가 버림받아서 결국 혼자 살아가지 못할 때 이혼을, 이혼 증서를 받아서 다른 남자한테 시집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그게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십니까? 어, 갑오개혁 때, 갑오개혁 때, 에, 그 개혁 내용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몇 개 없습니다. 과부 재가 허용입니다. <laughs> 몇 개 안 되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과부 재가를 허용하라. 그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평생 죽은 남편, 없는 남편의 굴레에 사는 건요, 어마어마한 고통입니다. 예, 거기서 노예가 자유롭게 시집갈 수 있는 거, 새로 시집갈 수 있는 게, 이게 엄청난 자유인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옛날. 저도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과부 재가 허용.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은 완전하진 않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인간의 처지와 형편에 맞게 하나님께서 원래 하나님의 뜻에서 조금 양보해서 주어진 부분도 많아요. 많은데 중요한 건 뭐냐? 결국 이 질서를 유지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결국 우리 인간에게 우리의 한계를 느끼게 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결코 의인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뼈저리게 느끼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롭게 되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주신 본래 뜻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본래 뜻을 이야기를 하고 마침내 그 율법을 완성하는, 온전하게 완성하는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 되십니다.
자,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 구약에서 율법과 선지자라 하면은요, 바로 구약 성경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예수 성경에 나오는 율법과 선지자는 한마디로 성경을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 성경을요. 한마디로 구약 성경에서 인정받은, 한마디로 예언한 그 의가 나타났는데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우리가 내면과 우리가 외면, 예, 안팎이 항상 표리부동이 되죠. 예, 밖과 그것이 다른 거예요. 닿지 않는 거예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끊임없이 갈등합니다. 갈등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차라리 바보가 행복할 수도 있다고요. 표리부동이 안 되니까요. 막 그냥 모르고 자기 원하는 대로 하니까요. 하지만 그것은 참 행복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예요. 자, 예루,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데, 여기는 하나님이 정하신 이런 법에 따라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그 근본에는 뭐가 있냐면요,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인쳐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예레미야에서도 말했습니다. 아, 아무리 아무리 법을 주고 해도 너희들이 말을 알아듣지를 못하고 때리지도 않는다. 그래서 내가 새 계약, 새 언약을 너희들에게 주는데 그 언약은 너희들이 심령 속에 박아놓는다 했어요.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받게 되는 새로운 의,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심령에 인쳐주신다는 겁니다. 뭡니까? 우리와 함께 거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표리부동한 것을 이제는 하나님의 원래의 창조의, 창조의 목적으로 돌아가서 표리일체, 예, 표리동일하도록 해주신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키고 변화시켜주셔서 내 생각을 바꾸셔서 온전히 새롭게 하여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의롭게 되는 것은요, 그냥 아, 우리 생각만 의롭게 된다. 막 예를 들어서 형식적으로 아, 이제 네 의롭게 됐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기 태평양 뭐 저 어느 섬에 가면요, 그 뒤에 가면 폭포가 있는데 그 어느 섬에 부족에 그 부족 전통은 뭐냐면은요, 어떤 죄를 지었더라도 그 폭포에 가서 씻기만 하면 다 사함받는다는 거예요. <laughs> 좋습니까? <laughs> 씻기만 하면 다 사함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죄를 지어도 좋습니다. 그 짜 가가지고 그 폭포에 가가지고 몸만 씻으면 다 죄를 사함받는 그러한 부족이 있답니다. 예. 자, 그것은 솔직히 제 완전히 쓰기 싫은 게 아니죠. 그렇게 그냥 생각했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하는 의는 그런 의가 아닙니다. 그냥 내가 씻었으니까 나는 이제 죄를 사함받았다. 뭐 그쪽에 그런 약속이 있으니까 통용은 되겠죠. 인정은 되겠죠. 하지만 예수님이 통한 의는 그 의가 아니고 성령께서 우리 심령 속에 내주하셔서 그분이 우리의 삶을 주장해 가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범죄한 인간이 표리 부동해서 겉과 속이 다르던 이 인간이 다시 원래 모습, 겉과 속이 같은 인간, 예, 알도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의 속 사람이 우리 바깥 사람을, 그 사람을 지배해 간다는 이러한 하나님의 원래 모습을 회복해 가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십삼 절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자, 이 속량이 나옵니다. 이 속량은요, 오늘날에는 쓰지 않는 용어입니다. 이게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일반적인 용어였어요. 이게 뭐냐면요, 노예를 돈 주고 풀어주는 거예요. 그 요새 노예가 없으니까 이런 거 없잖아요. 노예를 돈 주고 풀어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노예는 자유가 없어요. 또 주권도 없습니다. 권리가 없습니다. 다 제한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서 그 노예를 그 노예 상태에서 돈을 주고 주인한테 돈을 주고, 자, 이제 너 자유다. 이 오늘날 우리는 이걸 잘 경험 느끼지 못할 거예요. 왜요? 이런 거 자체가 없으니까요. 속량이라는, 물론 아직도 노예가 있던 데도 있다고 합니다만 그건 다 불법적인 일이죠. 자, 이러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속량이라는 변화. 죄의 노예에서 이제는 완전히 자유케 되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요, 끊임없는 내외적 갈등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던 내 속이 따르면 겉이 안 따르고 겉이 따르면 속이 안 따르는, 여기에서 근본적으로 벗어나게 해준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 단순히 폭포에 가서 씻으라 이 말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죄가 없다. 예, 그러면 그쪽 사회에서는 그렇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 내면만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악한 본성. 그런데 여기에서 이 말씀은요, 의롭게 하신다는 말은 선언, 선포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죄를 지은 그런 습성이 있어서 단박에 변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변은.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성령님의 감동 감화로 우리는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정말 신앙의 연륜이 깊고 정말 신앙생활 잘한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어, 뭐 옆에만 있어도 평안하고 또 그 이 어떤 그리스도의 향기 또는 훌륭한 인품이 흘러나오는 것 같은 것을 느낍니다. 바로 이렇게 변해간다는 겁니다. 물론 그분이 하루아침에 그래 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성경으로 또 삶으로 자기 자신을 깎이고 깎이는 과정에서 한마디로 성령님의 감동 감화 그 과정이 심화되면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요. 그래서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렇게 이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이 화목제물이 뭐냐면요, 이 속죄의 제물이에요. 화목제물은 속죄 제물입니다. 예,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사함받으려고 바치는 어, 제물을 이 화목제물이라 합니다. 이 화목제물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 안에는요, 예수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를 믿는다는 의미 아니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동시에 성령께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케 하시고 화평케 하시고 또 원래의 관계를 회복케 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 화목제물 되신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바로 십자가 대속의 죽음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죽음이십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오늘 기도에서도 고난 주간 사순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그래요. 어, 바로 이 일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참 한편으로 생각하면요, 주인, 이 우주의 주인, 우리 자신의 주인이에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자기를 내어주신 거예요. 목숨까지. 참 놀라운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랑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사랑이 너무 커서 어떤 사람은 못 믿을 수 있습니다. 뭐 세상에 그런 일이 다 있나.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믿고 또 그 사랑에 굴복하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우리 삶이요, 겉과 속이 다를 수 있습니다. 왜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믿지 않을 때에 습성이 남아있거나 또는 잘못된 그러한 가르침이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또는 나의 괴로움과 나태함으로 말미암아서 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로 말미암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뭐냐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속죄 제물이 되어주시고 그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내주하시고 인쳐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이제 변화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미 의인으로 선포되었지만 아직까지 온전한 의인은 아닙니다. 선언적으로는 온전한 의인이지만 아직까지 우리의 삶은 온전한 의인이 아닙니다. 표리가 부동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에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표리가 동일한 정말 장성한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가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추하고 더러운 저희들을 위하여 죽어주셨고 또 성령님으로 인쳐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이 되는 확정을 주셨습니까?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을 주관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는 사라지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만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